안녕하세요. 사연살롱이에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30대 초반 새댁입니다. 28살에 신랑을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맘고생시키는 시모 시집살이에 지금은 신랑도 미워집니다. 시어머니가 저한테 무리한 요구를 하면 전 왜요? 라고 맞받아칩니다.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에요. 시댁의 무리한 요구들에 너무 지쳐서 무턱대고 어느 날 나온 말인 것 같아요. 더 웃긴 건, 그리고 더 문제인 건 시모는 자기가 며느리 시집살이 시키는 줄 아예 모른다는 거죠. 하기사 시집살이 시키는 시모 중에 그걸 인정하거나 아는 사람은 없겠죠. 시댁은 신혼집에서 차로 20분이 걸렸어요. 신혼 초에 매주 일요일은 시댁 와서 아침을 먹으라는 말에 어이가 없었지만 시집 온 지 딸랑 2주 된 새댁인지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해서 우선은 입 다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3주를 갔죠. 그냥 가서 아침만 먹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아침 8시쯤 맞춰가니 재료만 있고 저보고 밥을 하라더군요. 밥조차도 안 쳐져 있지 않았습니다. 먹고 싶은 건 정해져 있고 재료가 있으니 만들어내라는 식이었어요. 그냥 김치랑 밥이랑 계란프로 국이나 내놓고 싶어도 이미 메뉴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동안은 남편놈한테 이걸 왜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면 그래도 처음에 몇 번 해주다가 아닌 것 같다고 해야 한다. 어른들한테는 처음부터 무조건 싫다고 하면 해보지도 않고 반항하는 걸로밖에 안 보인다. 그러니 엄마랑 쓸데없는 기싸움 하지 말고 딱 반년만 하고 그때 가서 지금까지 잘했으니 횟수를 줄이자거나 없애자거나 하면 할 말이 생기지 않겠느냐고요. 지금 생각해도 쌍욕 나오게 만드는 신랑놈이었네요. 일단 알겠다고 했어요. 근데 3주 해보니 개소리더라고요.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4주째 되는 날 아침에 가서 시어머니께 제가 이거 왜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제가 전업주부도 아니고 맞벌이인데 소중한 주말에 제가 늦잠도 못 자고 평일에 하느라 바빠서 미뤄뒀던 내 집안일도 못하고 이렇게 고생을 할 이유를 모르겠다고요. 생일이나 집에 경조사가 있으면 찾아뵙는 거 당연한 거지만 도대체 이건 왜 해야 하느냐고요. 그랬더니 요리를 가르치고 살림을 가르치기 위함이라더군요. 아니, 요즘 세상에 무슨 살림을 가르칩니까? 다 지 알아서들 사는 거지. 여튼 시모께 저 일본 유학 시절부터 지금까지 혼자 산 지가 8년이 넘어서 웬만한 살림이며 요리 다 해요, 어머니. 그리고 살림을 왜 내 집 말고 다른 데서 배우는지 모르겠어요. 그 이유밖에 없는 거라면 저는 요리, 살림 다 할 줄 아니까 이렇게 강제적으로 일요일 아침에 와서 요리할 필요가 없으니 앞으로 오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신랑은 마치 못 볼 거라도 본 것처럼 뜨악한 표정으로 어버버거리고 시어머니는 정수리까지 빨개져서 금방이라도 소리 지를 것처럼 하더니 시아버지 눈치를 보시대요.
아니나 다를까 시아버지가 그러게 내가 뭘 했냐고 쓸데없이 시어머니의 권위를 보이네 어쩌네 하면서 애를 들들 볶더니 당신이 말한 권위가 이런 거냐며 한심한 여편네라고 소리 지르시네요. 정말 우리 아버님 나이스였어요. 분명 나는 하지 말라 했다. 그런데 너네 시어머니가 알지도 못하면 가만히나 있으라며 며느리 초장에 안 잡으면 나중에 이빨 다 빠져서 죽밖에 못 먹을 때도 죽도 못 얻어먹는다면서 하도 시끄럽게 굴길래 냅둬 봤다. 말 잘했다. 집에 가라. 그리고 내가 부를 때까지 오지 말아라. 오고 싶으면 며칠 전에는 연락해서 약속 잡아라. 나도 내 집에 주말 아침부터 며느리던 아들놈이든 들이닥치는 거 귀찮다 하셔서 기쁜 마음으로 쫓겨났습니다. 정말 시아버님 최고 아닙니까? 남편놈도 못하는 걸 말이에요. 그런데 그 후로도 시어머니 무슨 심보인지 포기 못하고 끄덕하면 이상한 걸 요구하시더라고요. 한여름 삼복더위에 영덕 사시는 시이모님이 올라오신다며 저보고 터미널 가서 모셔오라기에 저는 그래도 가서 모셔오려고 내일 몇 시에 도착하시는 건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내일 오전 도착? 저 회사 가는데요. 했더니 너 휴가 내면 되잖아. 이러시는 겁니다. 이미 퇴근해서 집인데 휴가를 어떻게 쓰라고 하시는 거냐고 물으니 돌아오는 소리가 아, 내일 못 간다고 회사에 전화하면 되지 않냐? 아마 이때부터였나 봅니다. 그래서 제가 왜요? 라고 되물었던 게. 여튼 그랬더니 또 말문이 막히시더라고요. 이때다 싶어 시이모님 제가 올라오시라고 한 것도 아니고 서울 시댁에 에어컨 바람 쐬시러 피서 오시는 건데 그걸 제가 왜 모시러 가야 하나요? 주말도 아니고 평일에 연차까지 쓰고? 저는 어머님이 말씀하시길래 그래도 제 퇴근 시간 정도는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말 더듬으면서 그럼 누가 가냐? 하셔서 정 그러면 신랑 보고 가라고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여기서 압권이 내 아들은 내일 일하잖아. 진짜 어이가. 그래서 저 그냥 대놓고 박장대소 했어요. 네? 어머님 저도 일한다니까요. 그랬더니 온갖 짜증을 다 부리면서 전화 끊으시대요. 진짜 뭐 내 일은 일도 아닌가. 그 후에도 뭐 정말 많아요. 여러 이야기 편하게 할게요. 시댁에 용돈도 달마다 50씩 드립니다. 생신도 아니고 아무 날도 아닌데 갑자기 여름에 세일한다면서 1,000만 원짜리 모피를 사달라 하셨어요. 그러니까 왜요? 신랑이랑 제 휴가를 시삼촌네 파주댁에서 보내자며 무작정 날짜를 맞추랍니다. 왜요? 저랑 동갑인 도련님이 있어요. 남편 동생이죠. 나이도 많은데다 아직 대학생이고 돈벌이 없고 전망도 없어요. 근데 그 도련님 여자 좀 소개시켜주랍니다. 저보고요. 제 인간관계는 뭐가 됩니까?
도대체 제가 왜요? 친정엄마가 브랜드 옷가게 매장하시는데 한번 구경 가고 싶다 하셔서 모시고 갔더니 매장에 옷을 1시간 넘게 입었다 벗었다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러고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옷 얻어가시더라고요. 엄마한테 미안했지만 그래요. 여기까지도 그럴 수 있습니다. 엄마가 사돈 이쁘게 입으세요 했더니 아들 잘 키웠더니 이런 것도 얻어 입네 이러는 겁니다. 진짜 벙쪄지더라고요. 그래놓고 다음 시즌에 또 가자고 하길래 제가 왜요? 했어요. 그 아들 가진 유세 떨 때 신랑도 옆에 있었죠. 제가 왜 같이 가기 싫어하는지 알아요. 그러다 지난 주말에 결국 어머님이 일을 크게 벌였네요. 그 주에 유독 피곤했어요. 그래서 주말에 일어나지도 않을 생각으로 쉬고 있었습니다. 어머님께 전화가 오더라고요. 우리 집 근처에 모임이 있어서 커피 먹고 있으니 저보고 나오라고 하더라고요. 멀지 않아서 우선 나갔죠. 동창 모임인지 몰랐어요. 집 근처에 5일장으로 큰 장이 서는데요. 마침 그날이 장날이라 모임 끝나고 같이 장이나 보잔 건 줄 알았습니다. 그냥 아, 돈 좀 쓰겠다 싶었어요. 갔더니 모임 한 분들이 딱 봐도 내 기 꺾겠다고 불러다 놓고 후려치려는 눈빛들이 보이대요. 물론 그 와중에도 쓸데없는 짓 한다는 표정으로 앉아 계신 아주머님도 계셨어요. 아들이 잘생겨서 와이프도 엄청 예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단 수수하게 생겼다는 말을 하길래 한 방 먹이고 싶다가 아, 예, 감사합니다 하고 웃으면서 앉았어요. 주말이고 날씨도 좋은데 젊은 사람이 왜 집에 있냐는 참견을 합니다. 좀 더 참았죠. 안 그래도 여기 어머님이 잠깐 들렸다가 가라셔서 돌아가는 길에 장이나 볼 생각이라고 했어요. 진짜 그럴 생각이었고요. 장바구니도 챙겨갔거든요. 무슨 일 하냐고 물어봐서 그냥 회사 잘 다닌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벌이는 웬만하고 요즘 젊은 여자들 일 욕심만 많아서 집에서 살림하는 게 더 나을 때도 많던데 라고. 사실 이때부터 이미 제 머릿속은 그래, 어디 한번 미친년 칼춤 춰보자는 생각이 지배했어요. 말 같지도 않은 물음에 그냥 네 했죠. 사실 웬만하진 않아요. 그냥 남들만큼 법니다. 저 30대 초반이고 세후 260이고 여기에 수당 성과급 나오고요. 신랑은 달에 수당 다 합쳐서 한 310만 원 정도 버는 것 같아요. 저보다 4살 많죠. 제가 야근 많은 달에 성과급 합치면 신랑보다 벌어오는 돈이 더 많은 달도 간간히 있긴 합니다. 저희 외마디 대답에 질문자 아줌마 당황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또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이는 언제 가질 거냐고. 너희 엄마가 손주를 얼마나 기다리시겠냐고. 그래서 제가 저희 엄마를 아세요? 라고 물었어요. 그것도 겁나 해맑게. 빙샹이 뭔지 보여주고 싶었어요. 시어머니는 시어머니지 내 엄만가요? 친정아버지가 저 결혼하고 2년 있다가 안암에서 전이되어 돌아가셨어요. 이날도 제가 안경을 끼고 나갔는데 시어머니가 친구들한테 우리 아빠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말을 했었나 봐요. 어떤 아줌마가 며느리도 친정아빠 닮아 눈이 약한가 보다 하면서 아이 낳으면 그쪽으로는 조심해야겠네 라고 합니다. 이땐 정말 빡치더라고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에게 암 유전자를 물려줄 집안으로 우리 친정을 말하는 것 같았고, 무엇보다 돌아가신 아버지의 병환을 제 약점 삼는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더러웠죠. 그래서 어머니 똑바로 쳐다보면서 어머님, 친구분들에게 별 얘기를 다 하셨네요 라고 했어요. 우리 아빠 소방관이셨어요. 소방관 적어도 10년 이상 하면 몸 성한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기관지는 골초보다 더 엉망이고 그게 아니면 뼈에 철심 하나씩은 다 박혀 있어요. 그런 거 다 훈장으로 생각하시고 오늘도 살아있음에 늘 감사하는 아버지셨는데 교육관으로 말년 보내시다 은퇴하시고 그냥 노안이라 치부하던 눈 검사 받으니까 암이 이미 많이 발전된 상태였거든요. 의사가 아마 위험한 현장에서 일하시다 보니 유독물질도 많이 접하고 고온의 열기도 견뎌야 하니 눈이 많이 상한 듯하다고 했어요. 그 생각하면 아직도 슬픈데, 그래서 제가 아줌마들에게 아버지가 소방관이셨어요. 눈에 유해한 환경에서 일을 많이 하시다 보니 그런 몹쓸병에 걸리셨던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제가 왜 여기서 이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네요. 더 이상 거기 앉아있을 수 없었어요. 앉은 지 10분도 안 돼서 이런 모멸감을 겪어야 했으니까요. 어머님, 저 왜 부르셨어요? 왜는 왜야? 시어머니 동창들한테 인사나 하라고. 아, 네. 그러면 저 일어나도 되죠? 지금 장 봐서 집에 가야 저녁 준비를 할 것 같아서요. 했더니 방금 왔으니 좀 더 있다가 가랍니다. 불편해요. 정말 불편해요. 라고 소리 질렀어요. 이미 뚜껑 열리기 직전이었죠. 그러자 아까 애 타령하던 아줌마가 어른들 앞에서 그렇게 불편한 티 내는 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요? 라고 하니 어이없다는 듯이 허허 이래요. 불편하게 만들 말만 하시면서 불편한 티 내지 말라고 하시는 게 이해가 안 되는데요. 남의 집 귀한 딸 불러다 놓고 이게 무슨 짓들입니까? 딸 없어요? 딸한테 시모가 친구들 불러다 단체로 이러고 있는 꼴 봐도 당연하지 이러고 있을 거예요? 아마 어머님 말씀만 들으셔서 저를 세상 가장 싸가지 없는 며느리로 알고 계셨을 테니 단체로 한번 혼내보시겠다고 부르신 것도 있을 거고 진짜 싸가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확인해 보시려고 부른 것도 있으실 것 같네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를 혼내기로 부르셨다면 실패하셨고 싸가지 없는 건지 구경하려고 부르셨다면 성공하셨어요 하고 일어났습니다. 시어머니 저 쫓아나와서 싸대기 올려 붙이시겠다고 헛손질 하시는 거 피하고 그냥 피식 한번 웃고 제 가던 길 그대로 가서 친정 갔어요. 신랑한테는 있었던 일 톡으로 다 남겨놓고 너네 엄마 나한테 제대로 사과 안 하면 이혼인 줄 알라고 해놨고요. 그날 그 다음날 신랑 계속 전화 오는데 전화 안 받고 그니까 사과하신대? 이 톡만 보내고 있었어요. 전화 오면 끊고 사과하신대? 톡 오면 내용 다 상관없이 사과하신대? 아직 시집 안 간 제 동생은 저 왜 친정 갔었는지 알고요. 엄마한테는 그냥 오고 싶어 왔다고는 했는데 이틀이나 있었더니 더 이상 아무 말 안 하기도 힘들더라고요. 맨몸으로 와서 동생 옷 빌려 입고 출근까지 하고 있는데 엄마도 뭔가 눈치채신 듯 하지만 제가 말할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듯 했어요. 시어머니한테 정말 사과받고 싶어요. 신랑한테 그동안 지 엄마 같자는 소리 할 때마다 화도 내고 안 보고 산다고 협박도 해보고 했어요. 그러면 잠시 잠잠하다가 저한테 따로 전화해서 이런 일 벌이는 게 벌써 3년째입니다. 신랑은 이혼만은 안 된다. 엄마는 너한테 사과시키겠다. 꼭. 그래도 전화는 받아달라 이러고 있는데 시어머니 노망이 난 건지 지 엄마 편인 것 같아 신랑도 못 믿겠고 저 포함해서 제 부모님까지 싸잡아 욕하는 시모한테 이렇게 있단 제 마음이 더 다쳐서 사과고 뭐고 다 필요 없어질 것 같아서 이혼 서류 작성해서 시어머니한테 갔어요. 어머니 경솔한 행동들 덕에 잘 알게 됐어요. 그동안 제가 왜 그렇게 살았나 몰라요. 저 지 마누라 하나 못 지키는 뭐 같은 아들 반품합니다. 이혼 서류 가져왔으니 어머님 귀한 아드님께 대신 좀 말해주세요. 직접 이혼하자 말할 가치도 없네요. 귀한 아들 데려간 제가 진짜 미우셨나 봐요. 귀한 아드님 평생 옆에 끼고 사세요. 어떻게 사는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벙찐 표정이 가관이더군요. 그러고는 돌아 나와버렸어요. 친정엄마께는 그냥 남편이랑 안 좋다고 집에서 좀 이따 들어가겠다 말씀드렸어요. 괜히 엄마한테 미안하더라고요. 저 진짜 사과받고 싶어요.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 할 수 없어 최후 방법까지 쓰고 후련하기도 하고 마음 한켠이 빈 것 같기도 하고 응원받고 싶기도 하고 해서 주저리 주저리 긴 글 올려봤습니다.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